우리나라의 정식 국호는 무엇입니까? 대한민국입니다. 민주국가에서 국가 권력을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로 분리하고 있습니다. 법에 따라 재판을 하고 대법원 및 대법원이 관할하는 국가기관은 무엇입니까? 사법부입니다. 범죄를 예방하거나 범죄자를 처벌하고 국민 모두의 인권이 보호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정부 부처는 어디입니까? 법무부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본인의 생활과 국가의 발전을 위하여 열심히 일을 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 의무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사회 질서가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도록 만든 법 중 범죄의 유무와 형벌의 정도를 정하는 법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형법입니다. 국민의 권리를 침해당했을 때 국가의 그 구제를 요구할 수 있는 헌법상 권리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청구권입니다. 태어나서 예순 번째 맞이하는 생일을 축하하는 잔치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환갑잔치입니다. 다른 사람이 소유한 집을 계약해서 전세나 월세를 내면서 사는 사람을 보호하는 법은 무엇입니까? 주택임대차 보호법입니다. 형사소송에서 피의자나 피고인을 위해 변호하는 사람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변호사입니다. 우리 민족의 시조인 단군의 출생과 고조선의 건국에 대한 신화로 동굴 속에서 쑥과 마늘만 먹으며 백일을 버틴 곰이 웅녀라는 인간으로 변신했다는 이야기가 담겨있는 신화는 무엇입니까? 단군 신화입니다. 집주인에게 매달 일정한 돈을 내고 집이나 방을 빌려 쓰는 형태는 무엇입니까? 월세입니다. 정치적인 생각이나 주장이 같은 사람들이 모여 만든 단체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당입니다. 애국가를 작곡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안익태입니다. 국민이라면 누구나 지켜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사 대 의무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국방의 의무, 근로의 의무, 교육의 의무, 납세의 의무입니다. 국방 및 안보 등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국방부입니다. 대한민국은 삼면이 동해, 서해, 남해 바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 중에서 독도가 있는 바다는 어디입니까? 동해입니다. 국가의 통치 조직과 운영 원리를 정하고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는 우리나라 최고의 법은 무엇입니까? 헌법입니다. 독립운동 이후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만들고 이봉창, 윤봉길 등 독립운동가를 양성하였습니다. 그 사람은 누구입니까? 김구입니다. 대법원에서 가장 높은 직위를 가진 사람은 누구입니까? 대법원장입니다.